아, 점사를 보러 갔을 때 그 무속인 분의 기분에 따라 점사가 틀려질 수가 있나요?
예. 예. 뭐 그런 분도 당연히 있으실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사실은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저희가 이제 점사를 봤었을 때 유난히 왜 컨디션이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컨디션이 안 좋다는 얘기는 내가 몸이 좀 아픈다거나 아니면은 뭐 기분이 약간 좀 가라앉아서 다운됐거나 그랬었을 때 만약에 점사가 안 나온다? 이거는 만약에 역술로 보는 신점이라면, 역술 신점은 뭐냐면 생년월일을 놓고 이제 보는 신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공부를 한 걸 토대로 해서 이제 점사를 보고 뭐 이제 그래 약간의 그 신적인 그런 기운에 약간 일부가 합쳐져서 보는 게 역술 신점이라 말하는데요. 그럴 때는 기분이 나쁘거나 다운됐거나 뭐 몸이 좀 안 좋아서 컨디션이 굉장히 난조를 부렸었을 때, 안 좋았었을 때 그게 생각이 안 난단 말이에요. 자기가 공부한 부분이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뭐 1로 얘기해야 되는데 2로 얘기할 수 있을 가능성도 크십니다. 왜 그러냐면 공부했던 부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생각이 나서 아주 그냥 머리가 맑고 그랬었을 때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는 거잖아요, 당연히. 근데 컨디션이 안 좋고 기분이 다운됐고 기분이 완전히 좀 이상해졌을 때는 배운 거를 알려주려고 하니까 생각이 안 나니까 당연히 해석이 틀려지다 보니까 점사가 다르게 나오는 게 맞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생년월일 물어보지도 않고 이름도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는 100% 신점에 의해서 신령님이 알려준 거 그대로 귀만 그냥 쫑긋해가지고 듣고 있다가 전달해주거나 동시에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말을 함과 동시에 이렇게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기분이 다운됐든 건강이 좋지 않든 단지 피곤은 하겠죠, 몸이. 아니면 기분이 좀 나쁘겠죠. 근데 뭐 듣고 있다가 말씀하거나 동시에 점사를 통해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이 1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냥 1로 얘기할 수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컨디션이 너무 나쁘면 그냥 어떻게 보냐면 차라리 어차피 점사는 얼굴을 통해서 점사를 보는 거라고 사람들이 물어보시는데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신령님들이 알려주신 대로 점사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눈을 감아요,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몸이 지금 너무 감기 기운이나 아니면 몸이 너무 안 좋다면 눈 감고 점사를 봐요, 그냥. 보지도 않았어요. 인사만 그냥 하고 눈 감고 그냥 집중해서 그냥 입을 딱 띄면은 이제 신령님이 알려주는 거 들었다 그냥 이렇게 입만 빌리고 점사를 보기 때문에 몸이 나쁘면 차라리 그냥 안 보고 봅니다. 얼굴을. 그래서 착각하는 게 목소리 듣고 점사 보세요? 아니면 얼굴만 놓고 점사 보세요? 라고 말하는데 이 사람 얼굴 기억도 안 나요. 건강이 지금 내가 너무 감기 기운 내면 안 좋아서 이렇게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신령님이 그냥 알려준 대로 점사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점사는 기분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거나 뭐 틀리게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똑같이 점사가 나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근데 전화점사를 했었을 때도 당연히 저는 생년월일 이름 묻지 않고 점사를 보는데요. 그때도 약간 기분이 다운됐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때도 어떻게 하냐면 똑같은 방법을 씁니다. 눈 감아요, 그냥 차라리. 눈 감고 그냥 집중하면서 신령님이 알려준 대로 점사 보고 이 사람 얘기 듣고 다 신령님이 듣고 알려주는 거 보고 눈을 감아요. 너무 그만큼 지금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그 점사는 다 똑같이 잘 나오고 점사 잘 보네요 라고 들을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점사가 기분에 따라서 아니면 컨디션에 따라서 점사가 다르게 나온다? 저는 그렇지 않다가 정답입니다. 예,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